자, 사백칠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sin 이엑스의 그래프가 직선 y는 오분의 삼과 에이비에서 만나고 직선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과 씨디에서 만난다. 이때 네 점의 x좌표를 각각 요놈이라고 했을 때 얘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맞아요, 여기까지. 자, 일단 나는 뭐부터 할 거냐면 주기부터 파악을 할 거예요. 원래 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인데 지금 x의 계수가 이니까 요놈의 절대값을 씌워서 나눠주면 주기가 파이가 나와줍니다. 그래서 결국 여기가 파이였단 얘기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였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됩니까? 여기까지? 자, 이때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랑 얘의 합을 먼저 구해줄 거고요. 그 다음 얘를 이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겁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일단 요놈과 요놈의 합이라는 건 지금 보세요. 얘랑 얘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죠? 얘에 대해서 대칭이잖아요. 맞아요. 결국 얘네 둘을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이분의 파이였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둘의 합이 파이다. 요렇게. 됐습니까? 마찬가지. 얘랑 얘도 요 빨간색에 대해서 대칭인 거죠. 이분의 파이에 대해서. 그래서 둘을 더해서 이로 나눈 것도 이분의 파이입니다. 그러면 둘의 합이 파이인 거죠. 됐어요, 여기까지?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요 놈에다가 요 놈의 두 배를 더하는 거니까 요 놈의 두 배를 한 얘는 이 파이잖아요. 그래서 파이하고 이 파이의 합 삼 파이가 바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었던 거예요. 답은 삼 번인 거죠.